연극, 영화, 드라마 등 올해만 네 작품. 요즘 살아있다는 걸 느껴요. 서울 등호 연합뉴스, 오명언 기자 등호 요즘 집에 오면 몸이 피곤한데도 잠이 잘 안 와요. 계속 도파민이 돌아서 그런가 봐요. 웃음. 티비엔 드라마 별들에게 물어봐. 티빙 오리지널 시리즈 스터디 그룹, 영화 히트맨 이, 연극 에나맥스 등 올해만 벌써 네 개 작품에서 얼굴을 비추며 종횡무진한 배우 한지은은 이십사일 서울 강남구 한 카페에서 진행한 인터뷰에서 몸은 고된데 마음이 너무 행복하다고 활짝 웃어 보였다. 한지은은 많은 분에게 제 연기를 더 다양하게 한꺼번에 보여드릴 수 있어서 감사한 마음이 크다며 요즘 들어 특히 제가 살아있다는 감정을 느끼며 산다고 돌아봤다. 그중 최근 종영한 별들에게 물어봐는 한지은의 필모그래피에서 돋보이는 특별한 작품 중 하나라고 한다. 한지은은 드라마에서 똑똑하고 독하고 능력 있는 미즈그룹 미즈전자의 대표 최고은을 연기했다. 약혼자 공룡, 이민호 분, 이 과학자 이부킴, 공효진과 사랑에 빠져 갑작스러운 이별을 고하는데 흔들리지 않고 꾸준히 마음을 전하며 그의 곁을 지킨다. 한지은은 그동안 짠하고 생활력 강한 느낌의 캐릭터를 주로 연기했는데 고은이는 기존의 제 이미지와 정반대되는 배역이었다고 짚었다. 그러면서 모든 것이 다 갖춰진 부유한 환경에서 자라 부족함이 없어 보이지만 저는 그런 고은이도 똑같은 사람이라고 느꼈다며 화려한 외면과 달리 외롭고 결핍이 많은 내면을 드러내고 싶었다고 설명했다. 사실 극 후반부로 갈수록 고은이는 사랑이 아니라 소유욕 때문에 괴로워했던 것 같아요. 본인은 인정하고 싶지 않았겠지만 마지막까지 자존심을 지켜내기 위해 아득바득 노력했던 거죠. 별들에게 물어봐는 화려한 작가, 감독, 출연진의 국내 최초의 스페이스 오피스물로 방송 전부터 주목받았지만 시청자들의 시선을 오래 붙들지는 못했다. 첫 회 시청률 삼 점 삼 퍼센트로 출발해 오 회 만에 일 퍼센트대로 떨어졌고 이후로도 내내 일, 이 퍼센트대에 머무른 채 반등하지 못했다. 한지은은 우주를 배경으로 해 소재 자체가 시청자들 입장에선 조금 낯설게 느껴졌을 것 같다며 시간이 조금 더 흐르면 재평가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다고 웃음 지었다. 별들에게 물어봐가 예상보다 저조한 성적을 냈다면 그의 또 다른 주연작 스터디그룹은 예상보다 높은 화제성을 보였다. 글로벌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오티티 라쿠텐비키를 통해 동시 공개된 이 작품은 방영 삼 주차에 총 백사십칠 개국에서 톱원에 진입했다.
한지은은 가편집본을 미리 받아보고 너무 재미있게 봐서 잘 될 것 같다고 생각은 했는데 이렇게 잘 될 줄은 몰랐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학원물은 처음인데 매번 비슷한 연령대 배우들과 연기하다가 이번에는 현장에서 선배 역할을 하게 돼 낯설었다며 순수하고 밝은 친구들 사이에서 오히려 활력을 얻은 것 같다. 시즌 이도 함께하면 좋겠다는 이야기를 나누고 있다고 했다. 이천육 년 영화 동방불패로 데뷔한 한지은은 드라마 멜로가 체질, 도시남녀의 사랑법, 개미가 타고 있어요 등에 출연했다. 한지은은 앞으로도 연기 스펙트럼을 넓혀가는 도전을 계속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그는 요즘에는 연극을 하고 있는데 연기에 대한 갈증을 새로운 방식으로 해소해 나가는 기분이라며 캐릭터를 만들어가고 작품을 분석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많이 배우고 있다. 요즘 제가 무대 위에서 느끼는 감정을 잘 간직해서 앞으로의 연기에 활용하고 싶다. 다음 작품을 할 때 저의 새로운 모습이 기대된다고 말했다.